랍비가 피서를 떠났습니다. 아, 그런데 금방 돌아왔습니다. 아내가 물었습니다. 아, 여보, 왜 휴가에서 일찍 돌아오셨어요? 랍비가 말했습니다. 사람들이 내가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면 안 돼. 에, 랍비가 피서를 떠났다가 금방 돌아온 이유는 단순히 그의 존재가 중요하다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. 아내의 질문에 랍비가 사람들이 내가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면 안 돼라고 대답한 것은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깊이 인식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어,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두 가지 교훈을 줍니다. 첫째, 우리의 존재는 타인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. 우리가 맡고 있는 역할이나 관계에서의 소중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. 각자의 위치에서 우리는 누군가에게 필요하고 그 존재가 없을 때 느껴지는 공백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. 둘째, 책임감의 중요성입니다. 랍비는 자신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 빠르게 돌아왔습니다. 이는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때로는 휴식이 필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맡은 일과 사람들에게 대한 책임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결국 이 이야기는 존재의 의미와 책임감을 일깨워주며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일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